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86번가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과거를 통해 미래를 안다 1탄 넥슨 주가도 닌텐도와 NC소프트처럼 훨훨 날 수 있을까입니다. 투자 아이디어는 간단 명료할수록 좋습니다. 특히나 과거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미래 예측이 손쉬운 경우에는 더욱 그러합니다. 마치 역사를 배우는 이유 같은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넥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넥슨에 대해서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할까요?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넥슨의 게임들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넥슨의 투자 아이디어는 제2의 NCsoft, 제2의 닌텐도입니다. NC소프트와 닌텐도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가 완전히 같은데요. PC 콘솔과 같은 전통적인 게임 플랫폼 위주에서 벗어나 모바일 게임 제작에 나서면서 대성공을 거두었다는 점입니다. NC소프트의 경우 2011년에서 2015년 당시 뚜렷한 후속작이 없어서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부족한 것 아니냐는 악평을 듣게 되었고, 그에 따라 이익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였습니다. 전략적 제휴자였던 넥슨이 주식을 모두 팔고 나갈 정도였으니 말이지요. 여담으로 당시 넥슨은 약 18만원의 블록딜을 돌렸습니다. 지금의 주가를 본다면 모두가 사고 싶어 했을 듯 하지만 안타깝게도 당시에는 시장에 관심이 거의 없었습니다. 덕분에 손쉽게 원하는 만큼의 NC소프트를 매매할 수 있었던 좋은 기억이 나네요. 그런데 NC소프트가 변화를 시도합니다. 보유 IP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모바일 진출을 꾀한 것이지요. 먼저 2016년 12월에 맛보기 버전인 리니지 레드나이츠와 넷마블과 제휴한 리니지2 레볼루션을 런칭하였고 대성공을 거둡니다. 그 이후 2017년 6월 자체 제작한 리니지 M을 런칭하여 그야말로 초대박이 터집니다. 사실 당시에는 우려도 많았습니다. 먼저 모바일 시장이 그리 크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 그리고 PC와 모바일 고객이 서로 제살깎기를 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린저씨들의 주머니를 더욱 탈탈 털어가면서 이익이 한 단계 점프하였습니다. 주가는 몇 단계 점프하였고요. 닌텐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게임이 많았지만 모두 콘솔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NC소프트와 마찬가지로 미래 성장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런데 2013년부터 행동주의 투자자인 홍콩의 오아시스 매니지먼트가 닌텐도에 강력한 주주 제안을 합니다. 바로 모바일 시장에 진출하라는 것이었지요. 닌텐도는 외국인 주주들의 성화에 못 이겨 모바일 게임을 제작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나온 게임이 바로 포켓몬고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게임은 2016년 7월 발매된 이후 전 세계적으로 대성공을 거두었고 닌텐도의 주가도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넥슨의 지금 상황이 PC에서 모바일로 넘어가는 단계입니다. PC로는 강력한 게임 IP가 다수 존재하는데 모바일은 그렇지 못합니다. 물론 몇몇 모바일 게임을 제작하기는 했지만 보유 인기 IP를 활용한 것이 아닌 새로운 IP였기에 인기가 지속되기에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넥슨이 변했습니다. 소위 검증된 PC IP를 모두 다 모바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카트라이더 모바일 버전이 나왔고요. 피파 온라인 모바일 버전도 나왔습니다. 모두 매출 순위 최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넥슨 IP의 끝판왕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중국에서 8월 12일에 런칭됩니다. 이미 사전 예약자만 5,400만 명에 이른다고 하니 중국의 스케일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던파는 중국에서 오랫동안 큰 사랑을 받아온 게임입니다. 한 번쯤 영업이익 1조, 영업이익률 90% 이상을 기록하는 회사인 네오플 기사를 본 적 있으실 텐데요. 이것이 오롯이 던파 중국의 위력임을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넥슨 분석 보고서를 보면 던파 모바일 중국의 성공 가능성을 그리 높게 보지 않는 듯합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 드릴 순 없지만 매출 가정치가 거의 중하박 정도 수준의 게임으로 예상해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정치가 보수적인 것만큼 마음 편안한 것은 없는 듯합니다. 8월 넥슨의 성공적인 게임 출시를 기원합니다. 리니지 IP로 모바일 게임을 출시하고 거의 4배 상승한 NCsoft, 포켓몬고를 출시하고 3배 이상 상승한 닌텐도, 넥슨도 던파 모바일을 출시하고 이 같은 성공 스토리를 써내려 갈 수 있을까요? 오늘 86번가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다루어 주었으면 하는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